서랍 안에 1, 2, 3, 4, 5가 적힌 카드가 각각 5장, 4장, 3장, 2장, 1장 들어있다. 서랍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꺼내어 카드에 적힌 숫자의 합을 구했더니 9이었다. 3장의 카드 중에서 2가 적어도 1장 들어있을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것도 조건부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 9가 되는 모든 경우 중에서 2가 들어있는 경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이 9가 되는 경우고요. 1, 자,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3이 나오고 5 나오는 경우 이렇게. 자, 1, 2, 2, 6은 안 되겠죠. 6은 없습니다. 1, 3, 5부터 그 다음에 1, 4면은 4. 4도 두 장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1, 4, 4. 그 다음에 2인 경우 2, 2부터 할게요. 2, 2면은 5 이렇게 되고요. 2, 3이면 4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 넣고 3이면 3, 3이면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경우가 있고요. 이 경우의 수를 다 세서 그 중에서 이제 2가 들어있는 경우 요거하고 요거밖에 없겠네요. 그쵸? 요거를 분자에 쓰면 됩니다. 일단 자, 이 경우의 수를 세볼게요. 자, 1 하나 뽑고요. 1은 근데 1은 5장이 있어요. 5장 있기 때문에 뽑는 경우가 5C1, 그 다음에 3 뽑는 경우 3은 3장이 있습니다. 3장. 3C1, 그 다음에 5는 하나 있어요. 1C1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1 하나에 4 2개 뽑는 거. 자, 1은 5개니까 5개 중에 하나 뽑고 4는 2개인데 2개 중에 2개 다 뽑아야 됩니다. 2C2. 자, 이 경우는요. 2가 4장인데 4장 중에 2장이 있어요. 4C2, 5는 하나니까 1C1 이렇게 되고요. 자, 이 경우는 2, 3, 4니까 자, 2 하나, 2는 4개 중에 하나 이렇게 뽑으면 되고 3은 3장이 있습니다. 3개 중에 하나, 4는 2개 있으니까 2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이 경우는요. 3만 3개 뽑는 거예요. 3은 3장이 있습니다. 3C3. 그래서 자, 이것들을 다 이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5 곱하기 3 곱하기 1, 15고요. 5 곱하기 1이니까 5. 4C는 6입니다. 6 곱하기 1은 6. 4C1은 4, 3C1은 3, 2C1은 2. 4 곱하기 3 곱하기 2, 24. 요거는 그냥 1. 그래서 분모가 자, 이걸 다 더한 거 이렇게 더하면 20에 여기 이것도 이렇게 더하면 20이고 이거 더하면 30이죠. 뭐 51. 51분의 자, 2가 들어있는 거 요거죠. 이거 6. 나머지는 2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것도 2가 있죠. 2, 3, 4 이렇게 두 개 더해서 30 이렇게 51분의 30. 3으로 나누면은 3, 1은 3, 3, 7은 21, 17분의 10. 답은 17분의 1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